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10년 전 저녁 편지, 2011년 12월 9일 양화진 선교사 열전 147번째 베어드 선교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1. 오늘의 성구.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 2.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 세계 기도정보에서 인용. 오늘은 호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 35만 명의 토착 원주민은 서구 문명과 탐욕을 맛본 후 도덕적으로 타락하였으며 자신의 땅과 유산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한다는 사실에 절망하고 있다. 세속주의, 여가생활, 쾌락, 부요함은 호주를 특징짓는 말들이다. 호주교회의 부흥을 위해 기도하자. 세속화됐다는 거죠. 세 번째, 저녁 편지. 예나 지금이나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미국 인디애나주의 한 농촌 소년이었던 베어드는 육체 노동을 천시하는, 곧 앉아서 글을 읽는 것만 자랑스러워하던 조선의 뿌리 깊은 사고방식을 개혁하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여기고 교내에 자조사업부를 두었습니다. 그는 학생들에게 근로와 자조의 정신을 불어넣어 주는 것을 제1의 교육 목표로 삼았습니다. 베어드가 자조 교육 사업에 성공한 요인으로는 첫째, 창의적인 교육 정책, 둘째, 네비우스 선교 방법을 당시 조선 실정에 맞도록 적당히 수정하여 적용시킨 점과 그가 내세운 교육 정책에 있었습니다. 그 교육 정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1. 학교 교육은 실생활에 필요한 모든 분야를 가르치는 교육이어야 하고 사회적 책임과 의무를 감당하게 하는 교육이어야 한다. 2. 학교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종교적, 정신적 성장이어야 한다.
3. 선교부가 경영하는 학교의 중요한 목적은 토착신앙을 심어주는 데 있어야 한다. 무지가 세상을 망하게 합니다. 한국교회를 섬기는 기독교사들과 지도자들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월급을 받으며 가르치는 기독교 교육자들이 모두 베어드 선교사처럼 살게 하소서. 춘산의 말입니다. 사실을 말하면 504년 전에 독일의 마르틴 루터가 종교를 개혁했죠. 천주교의 그 사제직을 통해서 그 당시에 교인들은 설교 말씀도 듣지 못하고, 왜냐하면 라틴어로 미사를 집전하기 때문에 평신도들이 그 당시에 그걸 들을 수가 없었죠. 그리고 성경을 보면 또 신앙이 잘못된다고 그래가지고 사제들만 성경을 읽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천주교회가 완전히 기독교 천년 암흑시대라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종교개혁자 루터가 일어났죠. 그래서 사실은 예배에 있어서 말씀이 중요하다 해서 모든 이런 그 천주교의 그 강단 그런 것을 폐쇄하고 중앙에다가 강대상을 놓았죠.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한다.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러면서 이 사제 제도를 없애려고 한 거예요. 예? 그런데 그게 없애는 게 쉽지를 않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도 보면 목사라는 단어가 원래는 없어요. 그저 세 번, 네 번 정도 있는데 사실은 목사가 아니라 목자예요. 예? 올바르게 번역하면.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 형편은 어떻습니까? 모든 일은 목사님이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신도가 살아야 한다, 평신도가 일어나야 한다는데 그게 쉽게 됩니까? 그래서 원래 루터의 신앙은요, 이 부잣집에서 종사를 하면서 청소하는 그런 청소부들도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대지를 청소하는 나는 선교사다. 나는 청지기다. 그래서 개신교회는 직업의 귀천이 없는 거예요. 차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노동을 중시했어요. 그래서 개신교회가 들어가는 나라는 다 경제가 성장되고 부자가 된 거예요. 지금도 제가 연구한 바로는 중국의 워치만이, 그건 뭐 성자죠, 사실은. 모택동과 맞서가지고 평생을 감옥살이 하면서 순교하셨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지방교회라고 그러죠. 저는 자유중국에 가서 실제로 봤어요. 아, 그들이야말로 성경대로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요. 제발 교파로 나누지 말자. 예? 너무나 파가 많이 생기니까. 그래서 교회는 하나다 해서 한 지방에 한 교회만 세워요. 그래서 대만에도 있으면 뭐 대만 제1교회, 제2, 제3교회 이렇게 하지 절대 교회끼리 경쟁하지 않아요. 벌써 200명 교인들이 되면 지교회로 이제 헤쳐서 모이도록 여왕벌이 이렇게 따로 집을 만들어 가는 것처럼 300명이 되면 교회를 분립하는 거예요. 분립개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자립 교회도 없고 예배당 크게 뭐 짓고 빚을 내고 이런 것도 없고 헌금도 헌금은 하나 넣었는데 제가 대만 가서 그 헌금함 찾느라고 한참 찾았어요. 그리고 봉투도 딱 한 장이에요. 그리고 무명으로 헌금을 드려요. 거기 한 장에는 11조, 불우한 이웃을 돕는 사랑의 헌금, 예를 들면 뭐 이런 선교 헌금, 또 거기는 이제 교역자가 없고 장로님이라고 그래요. 평신도 장로, 설교하는 장로, 그리고 행정하고 치료하는 장로 있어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은혜롭게 하는지 몰라요. 그들은 교인들을 1000명 모였다 그렇게 하네요. 정말 주님을 영적으로 모시고 구원받은 제자가 몇 명이나 되느냐, 여기에 관심이 있고, 그러니까 경쟁이 없어요. 예? 목회자들이 큰 교회를 해가지고 우리나라처럼 적은 교회들은 어려움 당하고, 그게 아니요. 전부 300명 되면 나누고 또 나누고 또 나누고. 저는 참 한국 교회가 이런 교회를 좀 보고 배웠으면 좋겠다. 그런데 한국의 어떤 교파에서는 워치만이는 이단 아닌데 그의 제자 위트니스리는 이단이다 해가지고 그 위트니스리라든가 워치만이 책을 살려면요, 서울에 기독교 서적 가면은 저 뒤에다가 숨겨놓고 팔아요.
그 이단 아닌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하는 걸 그 어떻게 된 거예요, 그게? 예? 우리는 목사님을 섬기면서 함께 협력하는 거죠. 그러나 모든 평신도들이 병신도가 되면 안 돼요. 각 직장에서 목회자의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선교사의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예? 아버지의 집을 짓는 방주를 짓는 노아가 되는 거예요. 예? 뭐 교회끼리 경쟁이 어디 있어요? 다 하나죠, 하나. 그래서 좋은 점은 배워야 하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시간마다 감동되면 이런 메시지를 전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빠떼로 맞지 말고, 에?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 듣는 우리가 돼야지 않느냐. 세상이야 시장경제 뭐 민주주의 하면서 빈익불 부익부 하는데, 에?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에? 그래서 우리들은 모두 형제고 자매고 그리스도의 신부들이다. 그래서 굴뚝 청소하는, 옛날에 굴뚝 청소하는 게 아주 제일 그 비천한 직업에서, 그러나 나는 굴뚝 청소하는 청지기다. 예? 어깨 펴고 당당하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영국에서 건너가 가지고 뉴 잉글랜드 미국을 세운 것 아니에요. 이제 미국도 이제 커지니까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의 마지막에 나오죠. 저희 친구 동역자인 강인태 목사님은 아주 영적으로 시대를 앞서가는 분인데, 그분의 요한계시록 해석에 보면 바벨론의 하관식, 이렇게 주석을 해놨어요. 하여튼 하나님 앞에서 언젠가는 우리는 다 갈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바벨탑을 쌓는 것처럼 내 교회, 내 교회, 내 교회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저도 옛날에는 지금처럼 크게 깨닫지는 못했어요. 그게 선교자에서 교회 재정의 60% 선교하고 구제하는 데 쓰고 뭐 애쓰고 힘썼지요. 그러나 세월이 지난 뒤에 제가 선교사 갔다 오고 또 감리교 본부의 총무도 하면서 또 봉화산 기슭에 기도원을 세우면서 내가 또 영적인 책을 읽고 깊은 기도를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다 헛되고 헛된 거예요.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 주님이 계산하는 거예요.
예? 주님이. 그래서 천국 문고리 잡고 우리 예수님 빛난 얼굴 볼 때에 부끄럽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대개 경우에 목사님들이 은퇴한 뒤에는 깨달아요. 특별한 몇 분을 빼놓고는 다 깨달아요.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우리 목회자들 되기를 바라고, 후회하지 않는 모든 평신도들, 연말이 돼서 뭐 장로 오겠다, 권사하겠다, 절대 그러지 말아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찬송가 한 장 부르겠습니다. 449장, 449장, 통일찬송은 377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의 영 안에 주님의 영이 계시는데 그분께서 말씀을 통해 늘 세미하게 양심을 통해서 직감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어요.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아멘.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적으로 주신 기쁨이 넘치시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고, 이 밤도 주님 품 안에서 새근새근 편안하고 행복한 밤, 주님과 함께하는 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